사업 쪽은 이제 서북쪽 사람은 조금 피하래. 그동안 힘들었던 거 이런 게 조금씩 이제 희망이 보이는 거야. 남쪽에 인연이 있습니다. 남쪽만 바라보세요. <laughs> 나이값 하시라는 얘기겠지? 안녕하세요. 해맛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난번에 2020년 음력 4월부터 6월 뱀띠까지 해주셨는데, 네, 이번에는 말띠부터 또 부탁드리려고 합니다.
뱀띠까지 했죠? 네, 이번에는 말띠, 양띠, 원숭이띠, 예, 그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음력 4, 5, 6월 달이에요. 음력으로. 말띠. 말띠 분들 내년 2020년이 수능이네요. 수능인데 이게 좀, <laughs> 예, 학교를 배정할 때, 조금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 선배들이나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께 좀 충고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배정을 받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31세 경오생분들. 경오생분들이 내년에 애정운이 있네. 애정의 그 기운이 들어와요. 반면에 지금까지 만났던 분들과 깨지는 경우도 생겨. 그거는 잘 아시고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업 쪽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, 내년에 사업하시겠다든가 뭔가 뭐 하시겠다고 하면은 조금 미뤘다가 조심해서 하는 것도 좋고요. 그리고 43살 무오생분들, 무오생분들은 금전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풀려나가. 4, 5, 6월 달에 조금 막혔던 게 조금씩 풀려나가. 근데 부부 사이에 약간 애정 문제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게 생기네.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좀 부적절한 관계. 내년에 말띠들이 이렇게 연애, 이 연분이 많이 들어오나 봐. 부적절한 이성관계 조금 조심하시래. 그런 걸 조금. 그리고 사업 쪽은 이제 서북 쪽 사람. 사업으로 만약에 도모한다 그러면 서북 쪽 사람은 조금 피하래. 그쪽에 계신 분들하고는 그쪽에 있는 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나하고 안 맞는다는 얘기야. 그 계절이. 그러니까 곧 계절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55세 병오생분들. 병오생분들은 이게 약간 이제 주거지에 변화가 생겨. 매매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집을 뭐 고칠 수도 있고. 근데 그거 조금 자제하셔야 돼. 그걸 탈이 날 수가 있어. 그걸로 인해서. 그러니까 조금 넘기시고 하시라는 거지. 안 좋은 걸 얘기해 주는 거니까 지금 참고로 하시라고. 그리고 67세 갑오생분들. 갑오생분들은 미혼인 자식들, 이게 인연 연분이 생겨서 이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. 그러니까 자식들이 아직도 결혼 안 한 자식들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식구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근심거리가 더는 거지 그러면. 그런 게 생길 수가 있다고 하네. 다음으로 양띠 분들 30세 신미생분들. 신미생분들은 4, 5, 6월 달부터 좀 뭔가 내가 그동안 막혔던 거 이게 조금 풀려나가고 막혔던 게 조금 이렇게 뚫어지는 그런 형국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숨통이 조금씩 트인다고 생각하면 되지, 그치? 그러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. 대인관계에서도 좋은 일이 생기고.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본인들한테 그동안 힘들었던 거, 이런 게 조금씩 이제 희망이 보이는 거야. 좋죠. 아주 그게. 그리고 42살, 42세 기미생분들. 아직까지 만약에 연분을 못 찾았던 분들, 남쪽에 인연이 있습니다. 남쪽만 바라보세요. <laughs> 연분이 인연이 그쪽에서 좋게 들어옵니다. 경제적으로도 조금씩 또 풀려나가는 그게 또 생겨요. 아주 좋네요. 양띠분들 내년 좋네. 30세 좋고 42세 좋고. 그리고 54세 정미생분들. 54세 분들도 좋네. 경제적으로 안정권이 들어가네. 그동안 이제 고생했던 거, 힘들었던 거 조금 힘들었거든 사실 그분들도 몇 년 동안. 그러니까 그거를 내년에 봄 되면서부터 여름 이렇게 중간 이렇게 들어가면서부터 안정권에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. 집안 경제적으로 가정에 조금씩 안정적으로 들어가니까 나쁘진 않네요. 양띠분들이 대체적으로 괜찮네. 그 66세 을미생분들. 을미생분들은 그 내년 이렇게 4, 5, 6월 달에 주식이라든지 투기라든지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돼. 그걸로 손재수가 생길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그걸로 인해서 이제 금전관계가 힘들어지고 또 구설수나 관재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뭐 투자를 한다든가 뭐 주식을 한다든가 뭐 한다든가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. 뭔가 벌리지 말란 얘기야. 그쵸? 그러면서 가족 중에 누가 안 좋은 건강에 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주시고 좀 뭔가 저기 한다 그러면 내 집에서 동쪽 쪽으로, 동쪽에 있는 병원으로 가시게 되면 이제 그쪽으로 가면 이제 빨리 호전될 수가 있고 기운이 그쪽이 좋으니까 참고하시라고. 그리고 78세 계미생분들, <laughs> 이제 나이가 이제 지금만큼 드셨는데 외로움이 생길 수가 있다네. 그러니까 여행을 권해드려야 되겠네. 조심해서 가셔야지. 여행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. 그 나이가 이제 좋은 기운이 서쪽이 좋으니까 서쪽 쪽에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해서 서쪽이면 어디야? 그쪽 서쪽으로 가서 여행을 좀 마음을 좀 이렇게 워워 진정시키고 외로움을 달래시고 그리고 오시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숭이띠, 원숭이띠 분들 29살, 임신생 분들 29살 분들은 내가 그동안 해왔던 공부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이렇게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와요. 그러니까 남의 말에, 그러니까 남이 얘기한 거에 너무 현혹되고 그 사람 말에 너무 이렇게 집착하지 말고 내가 해왔던 거를 추진하라 그래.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니까 그렇게 하시고, 41살 경신생분들도 내가 하고자 했던 그동안 했던 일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게 약간 늦춰질 수가 있대.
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후반기 갈수록 좋아지니까. 너무 조바심 내면 원래 될 것도 안 돼. 그잖아. 두루두루 살피라는 얘기겠지? 그리고 53세 무신생들. 무신생분들이 괜찮네. 무신생분들도 힘들었어. 지금 52세잖아, 올해가. 그러니까 그분들도 좀 희망이 보여. 좋은 기운이 들어와. 근데 좋은 기운이 뭔가 내가 만약에 어디 직장을 변경하는 사업터를 뭐 변경한다든가 뭔가 누구랑 손을 잡고 뭔가를 가려고 할 때는 이 서쪽하고 북쪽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손잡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. 그리고 65세 병신생분들. 병신생분들도 가족이 늘어난다 그래. 그때쯤 돼갖고, 그러니까 뭐 결혼할 뭐 준비를 한다든가 아니면 손주들이 생긴다든가 뭔가 그런 이렇게 좋은 기운들이 들어와. 얼마나 바쁘겠어? 그치? 식구가 늘어나면? 그쵸? 그리고 77세 갑신생분들. 갑신생분들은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지긋하게 있잖아. 좀 조금 내 나이를 좀 체면을 생각해서 언행을 조금 조심하라 그래. 그러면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나이값 하시라는 얘기겠지? 그러니까 조금 체면을 조금 생각하셔서 하고 싶은 말도 내가 조금 삼가하시라 그래. 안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구설수가 생기니까. 그리고 건강에도 신경을 써야 되겠네. 77세 분 내년에 신경 많이 써야 되겠다. 그럼 78세 돼갖고 안 좋은 일이 들어오네. 그러니까 건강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. 말띠, 양띠, 원숭이띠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계절, 이제 날, 이제 월에 따라서 이제 얘기를 해준 건데, 요것도 이제 본인들한테 이제 듣고 나면 이제 참고할 수 있잖아. 사실 참고하고 이제 나쁜 거는 조금 비껴가라는 뜻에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드린 거니까 잘 참고하셔서 나쁜 거를 좀 피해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얘기한 거니까 재밌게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